네, 초등맘 고민 상담소. 네, 오늘 첫 번째 시간입니다. 네, 여러분과 함께, 어, 초등 아이들에 대한 고민을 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고민은요, 걱정이 되어 이 밤에 끄적입니다. 라고 올려주셨습니다. 칠 세 남아고 외동이에요. 제가 잘 하고 있는 건지 할머니 할아버지는 폰과 티비를 주로 보고 애 아빠도 퇴근 후 컴퓨터로 소설 보기와 폰으로 게임을 해요. 그런 환경 탓인지 제가 잘 못 키운 건지 티비 엄청 보고 늦게 자고 책도 안 읽어요. 한글과 수는 학습지 일 년 넘게 해서 받아쓰기는 안 되지만 그래도 잘 해요. 현재는 기탄 사서 푸는데 글씨 엉망 주면 웁니다. 영어는 이비에스 보기 시작했어요. 끝나면 폰을 할 시간을 줍니다. 한 삼십 분 정도 주신다고 하시네요. 요즘은 게임하려고 공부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라도 하는 게 맞는 걸까요? 버릇도 엄청 없고 말도 안 듣고 울고 소리도 지르고 오늘따라 힘듭니다 하시면서 사연을 올려주셨네요. 어, 우리 다른 초등 학부모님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까요? 남매님께서는 그냥은 안 하니 학습지로 책 읽기를 같이 시켜보는 건 어떠세요? 게임을 시키지 말고 차라리 밖에 같이 산책하고 오는 건 어떠신가요? 시원한 아이스크림도 같이 먹으면서 얘기도 하고 놀이터에서 좀 놀고 들어와서 씻고 자는 건 어떠실까요? 라고 주셨고요. 어, 우리 작은 미소님께서는 힘내세요. 이제 시작이라, 어, 생각이 듭니다. 대학생 때 과외할 때 예비 중일 남학생 동생 게임하는 거 보고 뺀질 몰던 애 공부해서 중학교 때 전교 오 등 안에 들기도 했습니다. 하하하. 그땐 과외 선생님이었는데 지금은 엄마가 되었네요. 우리 아이들도 하면 다 될 거예요. 화이팅! 이렇게 얘기해 주셨고요. 우리 캐리님은 저도 그랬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월요일은 가요 무대까지 보시고 다른 요일은 드라마 보시고 등등등. 처음엔 저도 말 못했는데요. 가족회의를 했습니다. 아이 습관 때까지만이라도 모두 일찍 자자고요. 한꺼번에 다 바꿀 수는 없고요. 하나씩 가족들의 도움이 올바른 교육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셨고, 우리 볼로냐님께서는 글씨 엉망이라도 지우지는 마세요. 나중에는 진짜 쓰기 자체를 안 하려고 할 수 있습니다. 한 글자라도 잘 적거나 잘 쓰려고 노력할 때 과잉 칭찬으로 답해 주시는 건 어떨까요? 라고, 어, 답해 주셨고요. 우리 아들님께서는 밖에서 조금이라도 놀아주세요. 에너지를 좀 빼줘야 짜증이 덜하고 좀 차분해져서 집중도 잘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답 주셨습니다. 우리 블루아우님께서는 어, 조그만 거나 뭐든지 잘하는 거 있으면 칭찬해 주세요. 그럼 어색해서 더 열심히 한답니다. 저는 아이랑 함께 자는데 열 시 되면 불 다 끄고 잠잘 준비를 해요. 그러면 아이도 좀 있으면 자더라고요. 화이팅! 이렇게 얘기를 주셨네요. 음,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일단 아이가 아직 어떤 목표의식을 가지기는 힘들어요. 그렇지만 부모는 목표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아이는 부모의 거울이라고 하죠. 일단, 어, 부모님들이 티비와 스마트폰 하는 모습만 보여주면 당연히 아이도, 어, 그를 따라하거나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본인이 다른 걸 해야 될 이유를 찾지를 못해요. 그래서 아이가 바른 길로 가기를 원하신다라면 부모와의 약속이 필요합니다. 부모가 티비를 보고 스마트폰을 할 때는 아이가 하고 싶을 수 있는 것을 같이 오픈해 주셔야 되고요. 아이가 독서를 하길 원하신다라면 그 시간에는 최소한 티비를 보지 않거나 가족 중에 누군가는 독서를 해야 되고, 또는 아이에게 책이라는 것을 장난감처럼 인식을 시켜서 부모님이 읽어주는 방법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어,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지만은 아이가 평소에 낮에 뛰어놀면서 자신의 스트레스를 풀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근데 다만 이 칠 세란 나이가 게임을 좋아할 수 있는 나이긴 해요. 그런데 저라면 게임을 시켜주실 거라면 스마트폰 게임을 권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부터 아이는 스마트폰을 통해서 게임을 해도 된다는 인식을 가져요. 가지고 나면 나중에 안 된다라고 할 명분이 없어요. 그래서 게임을 정시켜 주실 것 같으면, 아이가 게임을 좋아하면 대놓고 티비라든지 가족들과 함께 게임을 할 수 있는 문화를 만들고, 그 게임 이후에는 독서라든지, 네. 그럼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게임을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라고 얘기를 하셨지만 그것도 목표가 될 수 있어요. 아이에게는 당장에 내가 이걸 즐기고 싶으면 이걸 해야 되라는 명분이 생기거든요. 그게 하나의 목표예요. 저도, 어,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컴퓨터를 처음 배우게 됐는데, 그때 어머님께서, 어, 무슨 학원을 다니고 싶냐고 할 때 컴퓨터 학원이라고 했는데 그 이유가 똑같았어요. 그 당시 게임을 하려면 컴퓨터 학원을 다녀야 토요일날 시험을 보고 통과를 하면 게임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컴퓨터를 하려면 영어를 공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당시엔, 어, 윈도우라든지 이런 부분이 없어서 엠에스도스, 그 다음에 영문으로 다 해야 됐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이에게, 어, 이 부분도 나쁘진 않습니다. 물론, 어, 게임을 하지 않고, 어, 하는 게 가장 좋겠지만, 어, 여러분 의견처럼 밖에서 뛰어놀고 그 다음에 가족들이, 네, 가족들이 아이를 위해서 헌신해 주셔야 됩니다. 아이는 이해할 수가 없거든요. 왜 어른들은 저렇게 하면서 나에게만 공부를 하라고 하는지 이해를 하질 못해요. 그래서 보여주셔야 돼요.
실천해 주셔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그걸 원하신다라면, 네. 아이와 함께 전가족이 책을 보든지 아니면 대표로 누군가 보고 다른 분들은, 네, 어, 하지 않아야 되죠. 네. 어쩔 수 없습니다. 부모와 가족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고요. 네, 아마 할아버지 할머니도 손자를 위해서 손녀를 위해서라면 충분히 그 정도는, 어, 동참해 주실까, 어, 해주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에 대한 우리 전국의 초등 엄마들의 생각 그리고 저의 생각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